네, 지난 밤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활동 소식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밤사이 어떤 사고들이 있었나요?
네, 먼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2시 18분경 서구 가좌동에 있는 한 목재 가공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공장 외부에 설치되어 있는 집진기에서 불티로 인해 최초 불이 시작되었으며 집진기 필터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면서 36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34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저녁 10시 4분경에는 미추홀구 주안동에 있는 한 빌라 지하 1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빌라 내부에 있는 화장실 쓰레기통에서 담배꽁초 부주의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천장 일부와 가재도구 등이 불에 타면서 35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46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차량 화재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5시 12분경 강화읍에 있는 강화 장례식장 인근 도로상에서 1톤 트럭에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트럭 주변에 적치되어 있던 쓰레기에서 담배꽁초 부주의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트럭 일부가 불에 타면서 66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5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2시 18분경에는 강화 양사면에 있는 소고개 삼거리 인근 도로상에서 승용차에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승용차가 주행 중 가로수와 충돌 후 불이 시작되었는데요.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으며 승용차가 완전히 불에 타면서 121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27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구조구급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5시 31분경 중구 을왕동에 있는 선녀바위 앞 갯바위에 사람이 고립되어 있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관광객 3명이 갯바위에서 바닷물에 고립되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출동한 영종소방서 119 구조대에 의해 안전하게 구조 후 귀가 조치하였습니다. 또한 어제 오전 10시 54분경에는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주차타워에 사람이 갇혀 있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주차타워 건물 안에서 차량이 절반 정도 떨어져 지지대에 걸쳐 있는 상태에서 차량의 40대 남성이 갇혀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출동한 남동소방서 119 구조대에 의해 안전하게 구조 후 귀가 조치하였습니다. 정부에서는 코로나19 감염병 관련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족과 동료를 지키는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적극적인 참여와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